김수성 누나 나 죽어. <laughs> 안 돼. 수범이님 댓글을 멜리나도 보나요? 항상 보아요. 항상 다 읽어요. 메린이들의 댓글 다 보니까 조심해.
모든 댓글의 몇 프로를 이해해요?
70%? 80%? 나는 뭐라면 네.
찾아봐요.
망고파더님 누가 독일 여자가 애교가 없다 했냐? 누가 없다 했냐? 세계 최고 귀요미는 독일 여자다. 감사합니다. 데일리님 먹방 할 때와 댄스 커버 할 때 모습 180도 달라서 좋아요. 정말요? <laughs> 어떻게? 감사합니다. <laughs> 달콤한 뿜뿜님. 멜리나 이번 달에 꼭 1만 명 구독자 달성하자. 넹!
1만 명.
1만 명. Was hab ich gesagt?
1만 명.
<laughs> 1만 명. 미안해. 1만 명 구독자 달성하자잉. 네. 와, 정말 1만 명. 정말 많아요. 레나. 누나, 누나? <laughs> 나 누나요? <laughs> 누나, 정말 이뻐요. 춤도 잘 추고 사랑해요. 이히리비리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누나요. <laughs> 몇 살이에요? 저도 이히리비리 아우. <laughs> 전백일님, 우리 마누라보다 윙크를 더 잘하네.
마누라 알아?
아니요.
와이프.
구티의 와이프. <laughs> 그 윙크 열심히 하세요. 할 수 있어요. 무슈트리님. 아, 영상 찍는 자체가 행복이나. 김수성 누나 나 죽어. <laughs> 안 돼. 죽지 마세요. 누나 나 죽어. 하자 하자 하자. <laughs> 김등킨님 멜리나.
이렇게 적어도 알아들 수 있어요? <laughs> 맞아요!
오.
짱지. 양지혁님, 하, 아. 멜리나보다 내 마음이 녹아 내린다.
Melt.
아, 아, 귀여워. 감사합니다. <laughs> 박현주님, 받아쓰기 하는데 무슨 아카데미 시상식 하는 줄. 강두혁님, 결혼하자. <laughs> 강두혁님, 아마도 제 아버님한테 물어봐야 돼요. <laughs> 웃자 하하하하하님. <laughs> 웃자 님.
아이디가
이 이름은 정말
재밌다.
내용은 재미없는데 왜 얼굴은 웃고 있지? <laughs> 얼굴이 재미. 네? 네? 유상훈님, 제발 웃지 마. <laughs> 왜요? 미친 것 같으니까. <laughs> 아. 네, 미치지 마세요. <laughs> 아, 귀여워요. 그 이름은 읽을 수 없어요. 멜리나, 오늘도 멜리나 했네.
무슨 뜻인지 알아?
멜리나 마스크 40개 줄 테니까 나랑 결혼할. 아, 싫다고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녕히 가세요. 하을가님, 우리들은 멜리니가 될 수밖에 없네요. Willkommen. 환영합니다. 메리니 환영합니다. Adrian J? 아, 내가 여자의 화장 영상을 끝까지 보게 될 줄에 몰랐. 화장 해보세요.
아, 재밌다.
와, 대박. 대박, 대박. 아, 샵나이스님. 아, 멜리나. 원래 이쁘구나. 화장 안 해도 이쁘구나. <laughs> 안경 쓰니까 그 닥터 슬럼프의 아린가 아라레인가 닮아서요.
알아?
아니요?
닮았어. 내가 보여줄게.
오케이. <laughs> 뭐?
귀여워.
귀엽지?
네, 감사합니다. 귀여워, 귀여워, 뻥멍용. <laughs> 그럼 peace out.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어? 멜리나 사랑해. 같이 영화 보러 가자. 팝콘 먹고 <laughs> 아, 같이 영화 보러 가자. 뭐, 이리부리. 오케이, 무슨 영화 보고 싶어요? 그냥 가자. <laughs> 가자 보고 싶어.
어디서 볼 거야?
이거.
헤르네.
오케이. 해내에서 다시 열어주면 팝콘 먹고 영화 보자. 샷 나이스. 브레이크. 멜린 516. 멜리나 이거 아, 한국 사람만 읽을 수 있는 그래요. 뭐라는지 모르겠지? 괜찮아요, 멜리나. 그래도 귀여운 걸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머리 아파.
머리 아파.
손 나이스. 왜 이렇게 했어요? 공부이신님, 살면서 본 동식물 중 제일 예쁨.
동식물 뭔지 알아?
네, 아니요. 감사합니다. 사랑님 진짜. 트라비스타님, 장모님한테 인사드려야 하는데. 장모님? 네, 어머님은 물어볼게요. 네. 성세록님, 별거 다 씻고 있네.
베스타는?
삶은 계란님. 삶은 계란님. 삶은 계란님, 이렇게 예뻐도 되나요? 너무 예뻐서 화가 나요. 왜 화가 나요? <laughs> 왜요? 스치 명간다님? 뭐가 독일어 할 땐 지적이고 섹시한데 한국어 하면 귀엽고 애교dim. 정말요? 독일어? Finden Sie wirklich, dass Deutsch sexy ist? 갑자기 이제 제 소리 이렇게 해요. 저도 몰라요. 독일어 말할 때 einiges so, ja. <laughs> Good. 영어로 말할 땐 어때요? So how's my voice like if I talk in English or when I talk in English? 오경택님, 멜리나는 계획이 다 있구나. 자랑스러운 <laughs> 계획이 다 있구나.
어?
아이스크림?
아이스크림 왔다.
<laughs> 아이스크림. 멜리나는 계획이 다 있구나. 제우스님, 멜리나는 영상 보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선함, 착함, 순수함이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아요. 한국 사랑해주는 멜리나 고마워요. 아니에요. 아니에요. <laughs> 아이고.
좀 한국 사람 리액션인데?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 아니요. 화평킴님? 인형이 월남쌈도 먹네. 네, 그럼요.
<laughs>
너무 맛있어요. 인형이 무슨. <laughs>
인형 시리즈 몇 개 있어. 뒤에도 또 있어. 봐봐.
항상 댓글 달아주심 감사합니다. 문종철 님, 멜리나 오늘 교통사고 나서 엄청 아픈데 큰 힘이 드네요.
음.
사랑해. 영상 자주 올려주세요.
아마 지금은 시간이 조금 지났어.
지금은 괜찮지? 아, 왜 교통 조심으로. 아, 여러분 왜? 아, 김희김님, 어제 하루 너무 일이 많고 스트레스 받아서 하루 종일 이상 쓰고 있었는데 멜리나 덕분에 그래도 자기 전에 웃고 자네요.
있었는데.
오케이.
응?
그냥 아, 여러분. 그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재미있었어요. 저는 항상 여러분의 멜리님들의 댓글 보면 저도 힘내요. 저도 기분이 좋아져요. 행복해져요. 감사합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화이팅!
오케이.